안녕하십니까. 육십 대 유튜버 흰독수리는 오늘 두 번째 노래에 관한 이야기를 나눌까 합니다. 요즘 세계적으로 순간에 삼 일 만에 일억 뷰를 넘긴 로제와 브루노 마스가 부른 아파트란 노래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아파트는 공동주택을 말하는 것입니다. 세계적으로 대한민국 주거 문화에서 아파트가 전 우리나라의 전택주택수에서 팔십 퍼센트가 아파트에 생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콘크리트 건축물 아파트에 순간적으로 빠른 템포로 아파트란 노래가 전 세계적으로 센세이션을 일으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아파트란 동명의 노래는 천구백오십오 년에 태어난 윤수일이라는 가수가 있었습니다. 저 멀리 남쪽 울산 그 방어진 태생으로 이 가수가 로큰롤 출신이고 그룹 출신 멤버였는데 싱글 앨범에 아파트란 노래를 천구백팔십이 년대에 발표하여 획기적인 에, 선풍을 일으켜서 그때부터 윤수일이라는 가수가 대중적 인기를 끌게 된 노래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제가 이번 로제가 부른 그 아파트를 처음 들어봤을 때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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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이러한 빠른 템포 속에 매료된 수많은 전 세계 음악 애호가들이 이 노래를 듣고 열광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추세는 이제 노래는 단순하게 잘 불러서 귀로 들어서 마음으로 감동을 주는 것이 아니라 이천이십사 년 로제의 이 아파트 노래로 시작한 이제는 노래란 듯 듣는 맛만뿐만 아니라 직접 몸으로 몸짓과 행동으로 그 음악에 취해서 즐거움을 같이 하는 그러한 놀이게임과 같은 그러한 현실로 받아들입니다. 음악 장르가 천지가 개벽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윤수일이 부른 아파트는 어떻게 부르는가? 로큰롤 가수가 아파트란 노래를 천구백팔십이 년에 처음 발표했을 때 가사는 좀 가물하지만 한번 따라 그 당시의 노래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별빛이 흐르는 다리를 건너 바람 부는 갈대숲을 지나 언제나 나는 언제나 나는 기다리던 너의 아파트, 이런 노래로 불렀습니다. 아마 사랑하는 그 연인이 아마 아파트에 거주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이야 아파트가 대한민국의 건축 문화의 거의 칠십 퍼센트가 아파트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아파트 하면 천구백팔십 년대 이무렵에는 강남의 현대 아파트 같은 것이 아주 고가의 좋은 아파트라고 불렸고, 최근에는 아크로비스타 같은 아파트가 유명한 아파트가 되고 타워팰리스 등 많은 아파트가 대한민국에 있습니다. 이제는 그 층수도 삼십오 층, 최고 사십여 층까지 아주 고층 아파트로 변모하고 있는데, 저는 이 로제가 부른 이 아파트라는 노래를 처음 들었을 때 깜짝 놀랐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도 아파트가 이 노래가 나올 즈음에 미국의 아주 유명한 흑인 가수였던 마이클 잭슨이라는 가수가 있었는데, 이 가수가 빌리진이라는 노래가 Beat It이라는 노래를 가지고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는데, 이 당시 이 마이클 잭슨이 지금의 로제가 부른 아파트처럼 춤과 몸짓과 흥겨움과 이렇게 음악을 듣는 음악에서 행동으로 느끼는 마술과 같은 춤솜씨로 귀만 즐거운 게 아니라 눈도 즐거우면서 행동까지 음악에 도취되도록 되었습니다. 저도 이 로제가 부른 아파트를 탁 들었을 때 중독성같이 매료되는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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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허이 뭐 게임을 시작하듯이 하는 이 단순한 멜로디에서 왜 세계 전 인류의 거의 일억 이억 이렇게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이 노래의 매력에 빠져드는지 알 것만 같습니다. 이제는 노래도 이렇게 실생활에 복잡하지 않고 예술적이지 않아도, 명곡이 아니더라도 현 사회의 웰빙이니 웰다잉이니 워라밸이니 이렇게 인간의 기본적 삶에 아주 중요시하는 현세에 이 로제가 부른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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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단순한 멜로디를 이어가면서 현대인이 그 음률에 빠고 그 행동에 빠고 단순춤에 빠고 흥겨워하는 것 같습니다. 브루노 마스랑 같이 부른 이 노래야말로 현대인의 피곤함 삶과 요즘처럼 백 세 시대 우리도 이러한 즐거운 노래로 삶의 자체를 즐겁게 가져야 되겠습니다. 우리나라가 한때 어려울 때는 보릿고개도 있었고 의식주 기본을 해결하는데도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제는 의식주를 벗어나 행, 여행과 문화를 즐길 수 있는 의식주 행문 이런 삶을 살면서 로제와 브루노 마스가 부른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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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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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에이피티로 하는 이 아파트 주거 문화가 칠십 퍼센트가 넘은 대한민국에서 로제의 아파트야말로 세계적으로 우리의 국민 위상과 케이팝의 위상을 더한층 높이는 좋은 노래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오늘도 된소리 아닌 소리 쓴소리 단소리 주절주절 되거나 말거나 그냥 두서없이 그냥 이렇게 저렇게 왔다 갔다 어쨌든 로제와 브루노 마스가 부른 아파트에 대한 나름대로 노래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